여러분들 이전에 진행했던 러브 스티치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다. 디아나 준내 잘 즐긴 그 게임. <laughs> 이름은 광고인데 솔직하게 두들겨 패는 예 그러한 진행을 했던 디아나고요. 그걸 보고도 만족해주신 우리 광고주님께 딱 감사드립니다. 러브 리플레이. 그 시절 나의 첫사랑이었던 소준, 그 다음에 그 시절 그녀의 친구였던 삼각관계? 그 시절 청춘을 함께했던 인싸 유머러스 분위기 메이커. 혹시 민혁씨를 꼬셔도 되겠습니까? 스타트! 당신의 이름을 정해주세요. 이름이 규호라고? <laughs> 나는 범인이다. 꿈을 꾸었다. 내가 범인이 되는 꿈. 마침내 그토록 갈망하던 대학생이 된 20살의 나. 하지만 그 시절은 이미 빛을 잃고 바랜 채 언제부턴가 내 기억 속에서 사라졌을 거라 생각했는데.
자, 다들 조용히 하세요.
와! 교수님도 목소리가 있어! 멍하니 스크린을 바라보는데 뒷문이 조용히 열리더니 누군가가 후다닥 뛰어들어왔다.
교수님 출석 체크 끝났어?
미안해. 소름 다 깨진다. 범인이라 해서 미안해. 그녀에게서는 항상 봉숭아가 섞인 것 같은 뽀얀 비누향이 났다. 바디샤워인가 샴푸? 아니면 향수를 뿌리나? 진짜 범인인데. <laughs> 그때 나는 왜 조금 더 친근하게 그녀와 대하지 못했을까? 그때 나는 왜 그녀와 가까워질 용기를 내지 못했을까?
이번 역은 성류대, 성류대역입니다.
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우와! 성류대라는 얘기에 갑자기 눈을 번쩍 뜨여서 고개를 돌려 주변을 살폈다.
야, <laughs> 너도 이거 탔냐?
아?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서 뒤를 돌아보니 민혁이가 서 있었다. 그런데 뭔가 조금 이상했다. 여기 웬일이야? 그러다 너 왜 이렇게 오늘따라 대학생처럼 입었냐?
뭔 소리야? 대학생이니까 대학생처럼 입었지.
민혁이는 어이없어 하더니 휴대폰을 꺼내 화면을 보여주었다.
오늘 날짜 보이냐? 9월 12일.
아? 내가 기억하는 그 현실로부터 8년 전의 날짜였다. 교수님의 이 대사도 굉장히 귀에 익었다. 왜지? 설마 이 전개는? 이윽고 기다리던 때가 왔다.
서준. 네, 그래요.
<laughs> 이게 된다고? 출결이 끝난 후 강의가 시작되자 실내의 불이 꺼지며 어두컴컴해졌다. 가까이에서 느껴지는 인기척에 조심스럽게 옆을 바라본 순간.
교수님 출석 체크 끝났어?
응, 근데 내가 너 대리 출석해줬으니까 괜찮아.
진짜? 어떻게 했어? 그게 됐어?
그러게, 되더라고.
<laughs> 고마워. 이번 학기도 잘 부탁해.
회의는 스무스하게 진행되었고 얼추 역할을 정한 후 마무리되었다.
그럼 난 먼저 일어날게. 경영대 쪽에서 교양 강의가 있어서.
어? 나도 경영대 가는데.
그래?
그럼 잘 가.
같이 가자는 거잖아 유림아! 얘네들이 사귀냐 설마?
배고프지 않아? 뭐 먹을까?
야, 나는 돈가스. <laughs> 평소에 지겹도록 먹는 컵라면인데도 그냥 먹으니 이것도 나쁘지 않았다.
넌 여름방학에 뭐 했어?
이랬어. 열심히 일했어. <laughs> 어 그러네. 씁쓸한 기분으로 김밥을 삼키고 있을 때 주은이가 내게 말을 걸었다.
같이 다닐래?
어? 에? 에? 네? 그런 제안을 먼저 해올 줄은 몰랐기에 나는 갑자기 사레가 들려서 캑캑댔다. 생각보다 큰 게 걸렸는지 목이 턱 막혀서 계속 기침하다 시선을 돌리자.
너 얼굴 완전 빨개졌어.
기집애 이쁜 거 보소.
어떡해. 내가 마시던 거긴 한데 그래도 좀 마실래?
야, 대놓고 틴트를 왜 이렇게 칠하냐! <laughs>
많이 불편해?
아니야, 그럼 좀 맛있게. 간접 키스! 간접 키스! 그녀와 첫 간접 키스.
팀플 멤버들! 오늘 나 술 땡기는데 다 같이 한잔 안 할래?
드디어 도움을 주네요!
가볍게 한 잔 정도야.
너도 쟤한테 관심 있구나!
아, 진짜 딱 한 잔만 더 하면 좋을 것 같은.
얘랑 나랑 지하철 같은 방향이었던 것 같은데.
뭐? 둘이 같이 가겠다고!
너랑 주은이랑 같은 방향이잖아. 나랑은 정반대고.
나 왜 주은이랑 썸 타는 거 생각 안 하고 왜 유림이랑 쟤랑 엮이는 게 왜 더 좋지? 너 괜찮아?
응. 살짝 취한 거 말고는 괜찮은 것도 같은데.
범인이 너 괜찮아 하니까 리얼 분위기 이상해진다고? 무슨 소리야? <laughs> 그녀가 조심스럽게 자리에서 일어나 한 발짝 뗀 순간! 아 제발! 정신 차려! 지금 주은이는 술에 취했다고! 조심히 들어가.
너도 조심해서 가.
잘 가라 내 첫사랑.
다들 회의 고생했어. 난 먼저 가볼게.
잠깐만. 나도 같이 나가자. 약속 있어서.
기대지 마!
넌 어떡할 거야? 중도 갈 거야?
가야지. 가야 하는데. 주은아.
응?
땡땡이 치자!
어? 중도 안 가고?
어. 치킨 어때?
완전 좋지. 어디서 먹게?
마치 내 나쁜 짓을 한 것처럼 심장이 쿵쿵거리면서 세차게 뛰었다. 역시 난 범인이 체질이 맞는 것 같아.
역시 치맥은 진리지. 너무 좋다.
아, 마착 시간 다 됐다. 이대로 모른 척하고 싶었지만 그녀를 보내줄 시간이었다. 우리 모텔 어때, 모텔? <laughs> 하지만 만약 여기서 내가 또 하나의 다른 선택지를 고를 수 있다면? 한 잔만 더 갈래!
어? 하지만
아! 아! 검은 속내를 들켜버렸어! 안돼! 이러고 그냥 간다고? 로드해. 집까지 데려다줄게! 미안해. 한 잔만 더 마시자고 하고 싶었어.
정말? 데려다줘서 고마워. 너도 조심해서 들어가.
보였다! 문득 옆에서 내내 백색 소음처럼 들리던 주은이의 필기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다. 자니? 진짜 자네? 죽었네? 그녀는 죽었다. 나도 모르게 조심스럽게 손을 뻗어 그 머리카락을 옆으로 치워준 순간! 아, 나쁜 짓 하던 걸 듣기만 사람 마냥 나는 황급히 손을 떼며 변명을 늘어놓았다. 당당해져 범인아. 고백 박아 그냥. 뺨이라도 한 대 치고 싶은 심정으로 그녀를 마주보며 어색하게 웃자.
응, 고마워.
새끼 얼굴 벗기는 거 보소. 집에 돌아와서 씻고 휴대폰을 보니 민혁이에게서 문자가 와 있었다. 주은이도 마음 없는 것 같진 않더만. 괜히 오버하다가 일 그르치지 말고 그냥 가만히나 있던가. 오케이? 주은이가 마음이 있다고? 나한테? 에이 설마 설레발 치지 말자. 그렇게 생각을 정리하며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기로 했다. 저희는 오늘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간질간질 거릴 때 멈추는 게 제일 재밌거든 나는. 지금 사야겠지? 궁금하지? 범인이가 어떻게 되는지 보고 싶지? 그러면 해보던가. 이름이 뭐라고 얘들아? 이름은 고맙습니다. 러브 리플레이! 광고 방송 봐줘서 너무 고맙지? 자, 오늘도 범인은 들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자, 안녕!